안녕하세요, 판테타입니다. 저는 지금 화천의 음, 시골이죠. 시골 마을에 충전기가 생겨서 거기서 충전을 하고 있는데, 부모님 댁이에요. 부모님 댁 충전기에서 차데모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차데모 충전도 좋아요. 속도도 잘 나오고, 어차피 슈퍼차저도 이 지점까지 가면 이렇게 속도가 내려가거든요. 자, 오늘 할 얘기는 음, 주행거리계를 우연히 좀 보고 이제 좀 정리를 해봤죠. 자, 주행거리계를 봤을 때 음, 지금 대략적으로 칠만 오천 킬로미터를 탔다고 보고, 음, 계산을 해보면 제가 이만 킬로와트를 썼어요. 이만 킬로와트는 어, 대략적으로 우리가 전기를 샀을 때 혹은 전기차 표준으로 뭐 국제적인 표준이나 이런 걸로 했을 때 그래도 조금 할인을 받았으니까 어, 이백 원 기준으로 보면은 한 사백만 원 되겠죠? 이백오십 원 기준으로 보면은 어, 오백만 원 좀 넘겠고, 자, 그러면 일단 사백만 원어치를 이제 할인을 받은 거죠. 이건 전기차에 해당되는 부분인 거고, 그리고 음, 이제 이거를 고급 휘발유로 놓고 봤을 때 그래도 모델 S는 이제 고급 휘발유를 넣는 차랑 대응이 되니까 아, 일 킬로와트가 대략적으로 효율을 봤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놓고 보고, 고급 휘발유가 한 천칠백 원이라고 하면 한 천이백 원으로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만 곱하기 천이백을 하면은 이천사백만 원, 이천사백만 원인데 거기에서 이제 엔진오일이랑 뭐랑 칠만 킬로미터 동안 가는 이런 오일류들 뭐 이런 것들, 미션 오일까지 한번 갈아야겠네요. 어, 그런 거 생각하면은 대략적으로 보증도 이제 거의 끝나고요. 음, 한 오백만 원 더 들어가죠. 뭐 작게 잡아서 한 삼백만 원 들어간다 치고, 보증, 그 새 차니까 한 이천칠백, 팔백 정도, 한 삼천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됐다고 보는 입장인데, 일단 그렇게 해서 삼천만 원을 세이브를 일단 했습니다. 그래서인지 일 년에 한 몇 번 왔지? 진짜 뭐 명절 때나 이럴 때 빼고 한 네 번 정도 왔는데, 요즘 거의 일 년에 한 서른 번을 넘게 다녀요, 집에. 그래서 부모님이랑 자주 대화도 하고 선물도 많이 사드리고 맛있는 것도 있으면 사가고 뭐 계속 그런데, 일단 요즘 또 슈퍼차저가 너무 많이 생겨서 지금 그냥 가끔가다 집에서 충전을 하면 어차피 산업전기이고 뭐 충전용 할인을 받고 있기 때문에 킬로와트당 육십 원, 오십 원대로 해요. 그래서 거의 무시할 정도의 돈인데, 뭐 육십 킬로미터 완충을 하면은 삼천 원 꼴이 안 되니까 말이죠. 근데 지금 이건 비싼 돈이에요. 오랜만에 비싼 밥을 먹이고 있는데 지금 충전 금액이 사천 원이 넘어가요. 근데 차데모 같은 경우도 한 육천 원 정도 충전을 하면은 거의 완충 가까이 돼요. 어, 만 원을 하면 무조건 완충이 되고요. 그래서 차데모 충전도 자주 하는 편인데 오천 원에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되는 거니까 뭐 급할 때 쓸 땐 오히려 슈퍼차저보다 나아요. 슈퍼차저까지 가서 충전하고 그 주차 때문에 왔다 갔다 하고 뭐 그거 자체가 훨씬 더 기회비용이 좀 안 좋을 때가 있는데 이런 차데모 충전기는 여기저기 있기 때문이죠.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아우 저기 공회전을 해가지고 지금 디젤 냄새가 장난 아니네요. 자, 모델 S 구십디 십칠 년식이고요. 음, 모델 S 칠십오 디 십구 년식도 같이 갖고 있죠. 차이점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모양은 거의 안 바뀌죠. Tesla는 레이븐 모델도 아니고 내장이 좀 많이 후져요. 십구 년식은 저는 이제 이런 부분의 마감이라든지 전체적인 소재가 훨씬 더 프리미엄해요. 십칠 년식은 그게 옵션으로 들어와 있었고, 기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블랙 아, 알루미늄 아노다이징도 안 돼 있고, 뭐 위에 이제 그 스-, 스-, 어, 스웨이드도 전혀 안 돼 있고, 뭐 그런 단점은 있어요. 그렇지만 타기에는 굉장히 편해요. 나중에 뭐 이제 저는 restore라고 표현을 할게요. restore에 가까운 약간 좀 외, 내 외장 튜닝을 좀 해가지고 좀 이쁘게 타고 싶은 생각이 좀 있고요. 일단 지금까지 칠만 오천 킬로미터를 타면서 만족도, 네, 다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마-, 제일 많이 타는 차는 이 차예요. 이 차가 왜 제일 좋냐? 어, 일단은 제가 막 그렇게 쏘는 걸 좋아하는 것 같긴 하지만, 어, 이 정도 가속감이면 좀 충분하다라는 그 기준이 있어요. 예전에도 뭐, 뭐 M이라든지 뭐 그 정도 속도 한 사 초대? 뭐 삼 초대 후반, 사 초대 초반을 이제 좋아하는데 그 이상이 되면 이제 저는 조금 부담을 느끼는 게 있고요. 그리고 음, 저기 닿는 거 아니야? 그리고 조금 편하게 타다 보니까 모델 X는 좀 많이 아끼거든요. 그래서 모델 X 같은 경우에는 기스 하나도 신경 쓰는데 이 차는 그렇게까지 신경을 안 써서 좀 편하게 탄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레이븐이 좋다고는 하고 레이븐도 타봤지만 어, 저는 굳이 레이븐까지라는 생각이 있어요. 왜냐면 엠포도 그렇고 엠투 같은 경우도 가변 서스가 아니어가지고 엠포는 가변이지만 이게, 이게 모드 변경을 해도 이 단단한 하, 하체 세팅이 그렇게 크게 바뀌지가 않거든요. 그러니까 갑자기, 어, 부드러운 세단, 그 수트 입은 남자 세단에서 갑자기 야수로 바뀌는 그런 드라마틱한 변화를 사실상 그렇게 크게 느끼진 못해요. 근데 레이븐이 그런 차라고 하는데, 어, 뭐 약간의 차이는 있는데 저는 그 차이를 그냥 타이어로 해결했어요. 한국 타이어가 정말 괜찮아요. 생각보다 되게, 예, 그 승차감을 많이 좋게 해줘요. 부드럽게요. 일단 노면에 올라오는 잔 그 피로도, 음, 잔진동과 잔피로도 이런 것들에서 많이 좀 해결을 해주고요. 어, 단단한 편입니다. 그리고 전 단단한 차를 좋아하니까. 그리고 십구 인치의 한국 타이어 달면 정말 부드럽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굳이 그렇게 레이븐에 대한 성능 향상 대한 거는 크게 와닿지는 않았고요. 당연히 플레이드는 와닿겠죠, 물론. 그리고 어, 또 한 가지, 저는 조금 생각이 다른 게 있어요. 모델 Y가 이제 그 진작 나왔으면 제가 모델 쓰리를 이제 한 이번에 언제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올해 내로 받겠죠. 아무리 공장이 멈췄어도. 근데 모델 쓰리를 한 대를 더 하게 된 거는 모델 쓰리가 너무 많죠. 근데 이유가 음, 이 모델 S에 있어요. 이 모델 S가 저는 약간 모델 Y의 기능도 같이 수행하는 차 중에 그래도 좀 댄디하다고 본 입장이에요. 그래가지고 모델 Y 같은 경우는 음, 저한테 이제 포지션이 많이 겹치죠. 뭐 모델 S도 뒤로 이렇게 열리는 형태고 들어가는 트렁크나 용량 뭐 그런 건 다 좋지만 에스유브이 스타일이지만 뭐 특별히 다를 게 없다고 느끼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, 모델 X가 있기 때문에 모델 Y가 또 필요 없는 게 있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음, 거기에 들어간 히트, 히팅 파이프 시스템이나 이런 거에 주행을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까지 뭐 핵심적인 거, 그러니까 이거를 바꿔야 될 정도로 불편한 건 전혀 아니라는 거고요. 그리고 어, 또 한 가지는 맨날 짐을 싣거나 정말 레저 스포츠를 즐기지 않는 이상 뭐 모델 쓰리도 많이 들어가거든요. 모델 쓰리 정도도 충분히 즐길만 합니다. 그래가지고 모델 쓰리를 한 대를 더 택한 게 있고, 가장 큰 이유는 그거예요. 모델 S랑 모델 X 중에 모델 S를 더 많이 타는 이유도 또 한 가지가 있는 게, 일단 전력 소비율, 그리고 어, 모델 S가 훨씬 경쾌하고 빨라요. 다양한 사람들이 리뷰를 하면서 모델 S의 이런 운동 성능에 대해서 디스하곤 하는데, 뭐 정말 뭐 그런 스포츠 세단에 막 고급 스포츠 세단에 비할 바는 안 될 수도 있지만, 어, 그리고 출력 제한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탈 수 있는 차예요. 그리고 뭐 고속에서 굉장히 불안정하고 언더 성향이 심하다고는 하는데, 그건 정말 뭐 타는 사람의 느낌에 따른 차이가 좀 더 큰 것 같고요. 일단 저는 만족을 하거든요, 어느 정도는. 그러니까 제일 많이 타겠죠. 어, 오히려 저는 모델 쓰리의 그 서스펜션이 좀 너무 컴포트 쪽으로 치우쳐 있어가지고 아마 서킷에 들어가도 굉장히 옆으로 끼우뚱할 거예요. 그리고 어, 그 끼우뚱한 상태에서 차가 그래도 한 천팔백 킬로미터대이기 때문에 저런 약간 그 고저차가 있는 이런 곳에서 좀 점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점프가 하는 상태가 제일 접지력이 안 좋은 거지, 어, 그립을 잃겠죠. 근데 그런 면에서는 오히려 이 차가 더 그립을 잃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. 음, 뭐 일단 그거는 사람마다 좀 다른 거니까. 근데 아무튼 간에 저는 모델 쓰리의 그런 주행성을 좋아해서 결국은 지금 택한 건 모델 쓰리 여러 대, 모델 S 두 대, 모델 X, 그리고 어, 저기 로드스터, 사이버트럭은 잘 모르겠고요. 집이 커야지 사지 그거. 아무튼 그렇게 해서 결국은 지금 전 어딜 가냐면 니로를 팔러 갑니다. <laughs> 예, 니로를 드디어 팔기로 했고요. 일단 이것도 사십팔 퍼센트 도달했고, 음, 시골에서 이렇게 이제 충전할 수 있는 게 이제 흔한 풍경이죠. 어디든지 생길 거고 앞으로 생겨야 됩니다. 일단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니로가 가요. 안녕. 안녕 니로, 잘 가라.